요즘 핫하다는 달고나를 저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국자에다 하는 거는 성에 안 차서 양은 냄비에다가 녹여봤어요. 정성스레 녹여서 소다를 이만큼 하다가 부어버렸어요. 자, 이제 헬로키티 와플팬에 부어서 키티 달고나를 만들 거예요. 음, 잘 안 굳네요. 너무 태운 것 같기도 하고 앞뒤로 식혔다가 열었더니 오, 썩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뭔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팬을 한쪽 면만 열고 달고나를 떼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달고나가요, 계속 이렇게 부서지더라고요. 그래도 심기일전에서 또 하나, 둘, 셋 하면서 했는데, 아, 여러분, 달고나 이 부분, 이렇게 실처럼 된 이 부분 맛있는 건 아시죠? 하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두 번째 시도 또 냄비에다가 정성스럽게 녹였는데요. 아, 이게 웬일이야. 거의 카라멜처럼 다 녹아가지고. 하, 자, 이번엔 세 번째 시도 또 녹였습니다. 아이폰이 달궈져서 달고나가 될 뻔했어요. 촬영이 안 되고 쉬었다 다시 했답니다. 자, 그래도 정말 색깔은 예쁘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더 이상 설탕도 없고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뜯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고 나올 것 같으면서도 안 나오는 달고나는 정말 여러분 칼 조심하세요. 힘듭니다. 자, 헬로키티 귀를 잡고 제가 뜯었는데요. 하나, 둘, 셋 하면 될 것 같았는데 이게 끊어집니다. 네, 볼도 떨어지고. 하, 하지만 반대편이 나오게 되었어요. 아, 색깔도 너무 예쁘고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와, 황금키티 달고나가 나왔습니다. 아, 색깔은 정말 예뻤어요. 네, 설탕 하나를 한 봉지 다 쓴 결과입니다. 자, 이것을 오징어 게임에서 했던 것처럼 이제 달고나를 성공시켜야 되겠죠? 자, 조심스럽게 혓바닥으로 안 해도 이렇게 쉽게 쉽게 성공! 저 생존한 건가요? 자, 이제 가장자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면은 얼굴이 갸름한 헬로키티가 나옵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이걸 어떻게 먹죠? 먹을 수가 없겠어요. 아이, 귀여워. 성공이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세 시간 넘게 달고나를 해보았습니다. <laughs> 무모한 유니의 도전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황금 헬로키티 달고나 성공! 자, 여러분 실패작도 한번 구경하시지요. 네, 이렇게 타고 타고 녹아내린 처참한 모습들이었습니다. 아우, 그에 비해 황금 헬로키티 얼마나 예쁜지요. 여러분도 달고나 한번 도전해보세요. 유니의 힐링 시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셨길요. 다음에 또 만나요.